제가 여기 십육 년째 생활을 하고 있는데, 어, 제가 떠나지 않는 이유가 있어요. 한국을 가지 않는 이유. 저도 여기 오기 전에 저기 싱가포르에서 한 이 년 일을 해봤고, 호주에서도 일 년 생활해봤고, 그다음에 태국에서도 한 수시로 왔다 갔다 했고, 몇 년간 말레이시아도 전국 일주 다 했고 했는데, 가장 마음에 와닿는 곳이 베트남이었어요. 너무너무 편했던 거예요. 그리고 내가 거기 가서 뭔가 이룰 수 있을 거다, 그런 느낌을 받았던 곳이 이곳이에요. 근데 다른 나라들은 일단 언어 장벽이 딱 막혀요. 언어 장벽이 막히고 그 다음에 생활을 만들어야 돼요. 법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좀 살기가 좀 불편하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언어 장벽이 막혀도 이게 마법에, 마법에 걸린 건지 술술술 언어 장벽이 허물어져요. 그리고 조금만 공부를 해도 언어를 익힐 수 있으니까 그 진짜 간단한 언어 가지고도 제가 생활하는데 불편한 게 없어요. 다만 조심은 해야 되죠. 조심이라는 건 뭐냐면은 이제 주변에 나쁜 사람들 만나서 그 꾀임에 넘어가지 않고, 또 다른, 어, 뭐 카지노라든가 뭐 이렇게 이런 쪽으로 빠지지 않고, 어, 그러면은 여기서 살아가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되게 편안합니다. 이십 년간, 어, 이상 거주하신 분들 생각은 어떠는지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은 여기서 생활 터전을 잡았기 때문에 여기 있는 걸 버리고 한국에 가서 다시 생활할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모험을 걸고 싶지가 않아요. 왜? 한국이 변했잖아요. 내가 변하듯이 한국도 내가 없는 사이에 어마어마하게 변했습니다. 그 변한 것을 가가지고 느끼고 다시 생활하고 거기서 다시 발판을 세운다? 이제는 그렇게 모험을 걸지 않아요. 왜? 여기가 더 편한데, 한국보다.
그러니까 나이가 어릴수록 여기서 생활을 접고 한국에 가면은 가능합니다. 그게 더 편해요. 왜? 굳이 말도 안 통하는 나라에서 어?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돈 날려가면서 시간 보내고 아깝잖아요. 근데 한국은 그런 것을 다 해결해 줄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나이 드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제 나이가 오십이 세인데 이 나이에 여기 있는 거 다 포기하고 한국에 갔다가 쳐요. 돈이 많으면 상관없죠. 근데 돈도 없어요. 그럼 어디 가서 누구한테 얹혀 살 거예요? 그 나이에? 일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 나이가 돼도 전문직, 전문적으로 일한 게 있다 그러면은 거기에서 잠시 일할 수 있어요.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더 많잖아요. 그러면은 일할 수 있는 게 뻔해요. 많이 없습니다. 또 힘들어요. 하고 싶지 않다는 얘기예요. 나이 먹어도 대접을 받고 있다. 한국에서 눈치 봐야 될 행동들을 여기서는 눈치 안 보고 떳떳하게 해요. 왜? 아, 자기가 법만 잘 지키고 그리고 남한테 피해 안 주고 생활하는데 떳떳하게 생활할 수밖에 없죠. 눈치를 왜 봐요? 여기서? 이러니까 나이 먹어도 한국은 그립지만은 여기가 더 편한 겁니다. 아, 한국에서 나이 먹고 자기가 몸이 좀 피곤해서 마사지 받으려고 그래요. 그 마사지 받기가 쉽나요? 그리고 들어갈 때는 괜찮아도 나올 때 다른 사람 이목이 집중되는 경우도 있잖아요. 이제 한국을 지금 안 들어간 지 한 삼 년 정도 됐는데 들어가도 뭐 한 십 일, 십오 일, 한 달을 넘기는 경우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마사지라든가 뭐 이렇게 노래방, 뭐 노래방은 갔어요. 순수 노래방. 근데 이제 뭐 이렇게 룸살롱이라든가 이런 데는 전혀 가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그쪽의 환경을 잘 몰라요. 괜히 한국에 가서도 눈치를 보게 돼요. 왜? 한국이 변했으니까 어떻게 변했는지 몰라. 그러니까 남들을 따라 해야 돼. 따라하는데 그게 맞는지 안 맞는지를 스스로 파악을 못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 또한 스트레스를 받아. 이러니까 한국에 있어도 몸이 불편해.
그래서 생각으로 아유 빨리 베트남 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아, 나이 먹어서 마사지 받는데 왜 눈치를 봐야 돼? 그리고 술 한잔 마시는데 왜 눈치 봐? 그만큼 여기 안에서 눈치를 안 본다는 얘기예요. 그런 게 굉장히 크게 작용을 합니다. 그 대신에 이제 건강관리는 스스로 잘 하죠. 여기 계신 분들은. 왜? 건강이 전 재산인데 건강이 허물어지는 순간 자기가 뭘 하고 싶어도 못해요. 여기 계신 분들이 한국에 가지 않는 이유는 여기가 더 좋으니까. 여기서 대접을 받을 수 있으니까. 아, 지금은 나이 차이가 뭐 십 년 이상 차이 나면은 좀 힘들지만은 기본적으로 여덟 살 차이, 어? 뭐 네 살 차이, 어? 근데 이제 이런 거 이제 뭐 나이 오십에 뭐 장가를 간다. 아유, 좀 그런 거는 좀 그렇고, 어? 그 나이 사십에 예를 들어서 뭐, 어? 서른 초반에 아가씨를 만났다. 아, 얼마나 좋아요. 그 한국에서 해야 될 행동을 못한다, 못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편안하게 자기가 추구하고자 하는 일을, 그리고 자기가 여기서 좀 더 편안한 생활을 하기 위해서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바이러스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한국에서 이쪽으로 들어오신 분들은 꼭 여기에, 어, 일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 진짜 여기서 필요로 하는 사람들만 지금 들어올 수 있잖아요. 음. 바이러스가 퍼지지, 퍼지기 전에는 아, 뭐 호치민, 다낭, 하노이 이렇게 세 군데 지역으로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들이 골프백 들고 놀러 왔잖아요. 아, 뭐 동남아시아는 다 골프 치러 간다고 하지만은, 아니 뭐 골프만 치겠어요? 맥주도 한잔 해야죠. 마사지도 한번 받고. 그럼 한국에서 그렇게 하려고 해봐야 얼마 드는지. 그리고 또 몸이 불편하잖아. 남의 시선도 봐야 되고 이목도 저기 해야 되고, 어? 그걸 또 정기적으로 할 수 없잖아요. 이러니까는 여기에 남자분들이 그렇게 많이 오는 거예요. 와서 있다 보니까 어 진짜 편안하네. 말이 안 통할 뿐이지. 또 법만 제대로 잘 지키면 되는 거고, 또 이 나라도 까다롭지 않잖아요.
그냥 순둥이 같이 모든 거를 다 포용해 줄 것 같이, 어? 그렇게 대해주고, 또 젊은 아가씨들도 많고, 어? 길 가다가 뭐 이렇게 뭐 물어보면은 대답도 잘해주고 길 안내도 해주고, 이렇게 여행자 거리에 커피 마시러 혼자 가만히 있어봐요. 아니면은 호텔 수영장에서, 어? 혼자 수영하고 있어봐. 한 반나절 안에 제가 봤을 때는 분명 베트남 아가씨 한 명은 가서 물어봐요. 왜? 아, 그 물어보는 아가씨도 호기심이 있고, 또, 아, 외국인 남자가 반나절을 그냥 혼자 있는데 남자도 좀 심심하잖아요. 이러니까 또 enjoy가 되는 거고. 어? 그게 뭐 다반사로 이루어진 건 아니고, 하지만은 그만큼 한국에서 눈치 보는 행동들을 여기서 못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한국에서 못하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자기가 법 테두리 안에서 마음껏 즐긴다는 거죠. 또 이 방송을 보시게 되면은 이제, 이제 여행차 왔다 갔다 이렇게 하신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음. 왔다 갔다 하면서 생각을 많이 하실 겁니다. 이게 동남아시아 쪽을 많이 돌아다녀 보셨기 때문에 태국, 캄보디아, 라오스 이렇게 돌아다녀 보잖아요. 그러면은 그 중에서도 자기의 마음에 맞는, 성격에 맞는 나라가 나옵니다. 그러면 또 계획을 세울 수가 있죠. 굳이 한국에서 불편하게 살 바에는 나가서 좀 편하게 좀 살자 해서 나오신 분들도 상당히 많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분들의 제이, 제이의 인생이 시작이 되는 거죠. 어, 여기 계신 분들은 자기가 진짜 철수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오면 철수를 해요. 하지만은 그 상황이 오기 전까지는 철수를 안 합니다. 그러니까 제이의 고향이나 마찬가지예요. 여기 계신 분들은 언어가 안 통해도, 베트남 글을 몰라도, 그리고 여기서 그동안에 살고 있는 노하우와 단어를 이용해서 편안하게 살아갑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짜오티비였습니다. 다음에 또 영상 올려드릴게요.